오늘 알아보실 코인 XRP 리플입니다. 오늘 날짜 2026년 1월 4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18시 40분입니다. 지금 미국 시간은 새벽 4시 40분 달리고 있고요. 현재 리플 가격 2,995원 2.5% 상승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3,000원대 벽을 깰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고가는 3,015원, 저가는 2,919원, 거래량과 거래대금 모두 양호합니다. 일단 3,000원대를 터치하고 지금 내려온 상황이지만 다시 3,000원대에 안착을 하면서 이 벽을 뚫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한번 위기가 있었습니다. 미국과 지금 베네수엘라, 미국에서 공격을 진행하면서 지금 한번 새벽에 떨어졌었다가 다시 반등하고 있는데요. 여기 대통령, 마두로 대통령을 지금 생포하면서 미국으로 송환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시장은 빠르게 안정세를 찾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이제 뭐 큰 악재는 이제 거의 다 끝난 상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1월에 대한 이제 1월 빅 이벤트를 지금 기대하는 모습 차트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요. 지금 밈코인들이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도지코인, 페페, 오피셜 트럼프, 뭐 봉크라든지 뭐 다른 밈코인들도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다. 요 뜻은 바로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더 상승할 수 있다라는 전조 증상과 같다라고 보셔도 좋으니까요. 여러분들 요거 잘 활용하시면서 제 공유방 참석하셔서 모든 정보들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오늘 단타 코인은 저도 이 분위기에 맞춰서 이제 밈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봉크고요. 지금 0.0169원 달리고 있고요. 25% 상승 중입니다. 오늘 고가는 0.073 달리고 있고요. 지금 볼리저 밴드 뚫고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 더 좋은 액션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봉크 그리고 포켓 네트워크 이렇게 진행 중입니다. 단타는. 그리고 페페는 제가 급등으로 추천드리고 있고, 지금 토시, 시바이누, 캐디노독스월드, 도지코인, 두들주, 무댕, 퍼치펭귄 등 밈코인들이 지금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라는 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 더 상승할 수 있고, 이제 시장은 빠르게 이제 회복하면서 상승세를 그릴 불장이 나타날 전조 증상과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요. 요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단타는 방송 보고 쫓아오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요거는 뭐 개인의 자유니까 뭐라 하진 않지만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실시간으로 정보 드리고 있는 공유방 꼭 참석하셔서 저와 함께 정확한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예약해 두시면서 안전하게 수익 가져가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급등락이 굉장히 심하게 일어나는 게 단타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수익도 많이 챙겨가실 수 있죠. 요거를 좀 더 안전하게 가져가시는 방법이 여러분들은 예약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저처럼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계실 수 없어요. 그리고 제가 공유방에 드리는 정보도 늦게 확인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예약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또 하루에 6개 이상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바닥에서 매수해 보시면서 큰 수익 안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국내 지표 먼저 체크하겠습니다. 공포와 탐욕지수 48로 중립 수준이고요. 거래대금은 1.4조로 전일 대비 34% 빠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자산 시가총액은 빠르게 증폭하고 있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트코인 도미넌스 63.3%, 알트코인 시즌 지수 15포인트로 비트코인 시즌 달리고 있고요. 하락은 71개, 상승은 142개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XRP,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등 이 메이저 코인 중에서는 XRP가 단연 지금 그동안 억눌렸던 게 이제 폭발하면서 응축했던 게 터지고 있다라고 설명드리고 있고요. 밈코인 제가 계속 계속 말씀을 드렸죠. 터질 것이다, 터질 것이다. 이걸 장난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저는 정확한 데이터 분석과 진짜 정확한 정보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감으로 움직이실 때가 아니에요. 저처럼 정확한 데이터, 정확한 정보, 정확한 분석 자료로 움직이셔야만 여러분들 안전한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진행하시면서 많은 돈 벌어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제 계좌입니다. 지금 XRP 저는 348% 먹고 있고요. 지금 페페 69%, 봉크 25%, 포켓 네트워크 18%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좌를 오픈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지 않는 이상 믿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고요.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하고 있고 함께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증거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공유방 참석하시면 여러분들 다양한 정보는 물론이고요. 이슈 발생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대응과 대책, 플랜 짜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안전한 수익 최우선 순위로 두고 움직이고 있으니까요. 요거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 총 보유자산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저도 요 정도 보유자산 매일매일 자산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도 물론 여러분들과 같이 깡통도 여러 번 찼습니다. 이름이 예뻐서 샀었던 코인이 상폐를 당했고요. 감으로만 매수했었던 코인들이 작전주로 보여주면서 완전히 바닥쳤죠. 그러면서 저는 100만 원도 없었던 빌빌 걸었던 적도 있고요. 진짜 한강도 여러 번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피나는 노력과 공부 진행하면서 어느 정도 복구했고, 여기서 저의 구원자 해외 크론들 만나면서 해외 실시간 정보와 세력들의 정보, 요게 제일 중요했습니다. 요거 받아보면서 저도 이렇게 자산 만들 수 있었고요. 요게 이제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도 빠짐없이 공유방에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 정도 보유자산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2026년도에는 저와 함께 하시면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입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면요, 링크 있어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겁니다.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내용, 원하시는 지금 이제 약간 동의 눌러주시고요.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 더 커져갈 겁니다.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수익 더 극대화시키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큰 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은 마음 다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인간의 본능이니까요. 얼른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제 정보 100% 무료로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남들과 다르게 금전적인 요구나 지금 뭐 쿠폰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뭐 어느 정도 자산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안 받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4위 달리고 있고요. 2.07달러까지 회복했습니다. 지금 average crypto RSI는 63.18로 지금 이제 감매수 구역을 계속 계속 위치해 있고요. 그만큼 시장 분위기는 지금 굉장히 좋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91,000달러 돌파했고요. 지금 이더리움 3,142달러, 지금 XRP 2달러, 솔라나 134달러 요렇게 지금 상승하면서 좋은 액션들 나오고 있고요. 지금 공포와 탐욕 지수도 중립선으로 지금 빠르게 회복했고요. 지금 알트코인 시즌 지수도 26으로 중립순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이제 시장의 분위기 지금 이제 불장을 향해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1월에 빅 이벤트 하나 둘씩 이제 나타나면은 여러분들 이제 굉장히 큰 이벤트들 나올 예정이거든요. 금리 인하 가능성도 있고요. 지금 이제 파월 의장 교체 예정입니다. 여기에 지금 암호화폐 법안, 클래리티 법안도 통과될 예정이고요. 여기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합의가 95% 정도 진행됐다라는 거 지금 이제 트럼프 발 지금 멘트 나왔고요. 트럼프가 또 이번에 베네수엘라 공격을 하면서 지금 그쪽 대통령을 직접 이제 생포했잖아요. 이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게도 이제 어느 정도 협박성으로 보여줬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 높다라고 보셔도 좋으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큰 돈 벌 수 있는 타이밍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시간 남지 않았으니까 얼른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월 수익률은 지금 플러스 12.5% 달리고 있습니다. ETF 관련해서는 유출이 한 번도 없이 유입만 진행 중이고요. 지금 기관들은 계속 계속 매수만 진행 중이다 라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이 기관들이 지금 계속 계속 유입만 해주면서 장외거래소에는 지금 이제 공급량이 굉장히 딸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일반 거래소로 넘어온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발빠르게 세력들과 고래들은 일반 거래소에서 지금 자기 지갑으로 지금 물량을 이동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일반 거래소 보유량이 굉장히 적어지고 이제 감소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제 이거를 왜 이렇게 하느냐, 이제 장외거래소 운영하고 있는 이제 자산 운용사들이 이제 이쪽으로 넘어오게 됐을 때 가격을 더 상승시키기 위함이고요. 그 다음에 희소성을 더 강조시키기 위한 작업이니까요. 요거 꼭 기억해 두시고 투자하실 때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해외 차트 잠깐 보시면요. 볼리저 밴드 상단을 넘어섰습니다. 지금 며칠 전부터 3일 전부터 이렇게 볼리저 밴드 상단을 넘어서고 있고요. 2.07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볼리저 밴드 상단은 2.03달러고요. 제가 오늘 2.04달러만 넘어가게 된다면 더 큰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이 안전 구간을 넘어서고 있다. 지금 연속 4일째 매수세 계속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RSI도 61.31, 조금만 더 가면 이제 과매수 구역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진짜 비싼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로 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빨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시간이 얼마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준비하시면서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암호화폐 고래들 연준 돈풀기에 비트코인 버리고 알트코인 ETF로 넘어가고 있다. 연준의 대차 대조표가 급증하며 스텔스 양적 완화 신호가 포착될 가운데 2026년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 이탈한 자금이 알트코인과 특정 섹터로 이동하는 거대한 지갑 변동을 겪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지금 폴베런 네트워크의 진행자 겸 금융연구원 폴베런은 지금 영상에서 연준 대차 대조표가 12월 마지막 주에만 244억 원 달러 증가하며 지금 2023년 3월 은행 위기 이후 최대폭의 상승세를 기록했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최근 10주 중 8주 동안 순유출을 기록하며 자금 이탈 현상이 두드러진 반면 투자자들의 관심이 이더리움과 솔라나, XRP 등 알트코인 ETF로 이동하고 있다. 그 중에서 XRP가 더 관심을 많이 받고 있다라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프랭클린 템플턴 XRP 초기 인터넷 프로토콜 가치 흡수한다. 초기 인터넷 프로토콜과 달리 가치가 직접 포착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춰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까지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는 분석이 제기되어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으며, 지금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익명의 가상자산 연구원 스모크는 올인 크립토 팟캐스트에 출연해 프랭클린 템플턴이 발행한 보고서를 인용하며 XRP 가치가 천문학적인 수준에 도달할 수 있다고 주장했으며, 2025년 7월 프랭클린 템플턴 혁신 부분 총괄 샌디 카울이 작성한 혁명이자 진화가 아니다, 가상자산의 딜레마라는 보고서를 근거로 제시하며 디지털 자산이 단순한 투기 기술이 아닌 새로운 투자 자산군으로 인정받아야 하는 이유를 설명했다. 지금 이제 XRP 기관들이 계속 계속 이제 매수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 하나의 굉장히 큰 회사가 프랭클린 템플턴입니다. 이 회사가 ETF를, XRP ETF를 지금 운용하면서 굉장히 많은 수량을 지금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에 자료, 분석 자료들도 엄청나게 신빙이 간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블랙스완 공동 설립자 XRP 실물은 은폭등 패턴을 재현한다. 지금 이제 XRP 지난해 기록적인 상승세를 보인 은의 가격 궤적을 따라 조만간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일으킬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되어 현재 시세가 폭등 직전의 심리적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 지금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블랙스완 캐피털리스트 공동 설립자이자 지금 반델 알자라는 XRP가 디지털 은으로서 지난해 실물 은이 보여준 급등 패턴을 재현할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했으며 2025년 1온스당 28.8달러로 시작해 6월부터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타고 최고 83.9달러까지 154%로 급등했고 연말 조정에도 불구하고 71.6달러로 마감하며 역사적인 연간 수익률을 기록했다. 알자라는 XRP가 현재 폭발적인 상승 직전 은이 겪었던 심리적 사각지대에 동일한 위치에 있다고 진단했으며 그는 은이 오랜 기간 횡보하며 가격이 억눌렸던 적이 있으나 족쇄가 풀리자마자 비대칭적인 급등세가 나타나며 인내심 있는 투자자들에게만 지금 막대한 수익을 안겨주었다고 설명하며 XRP 또한 2026년 이와 유사한 궤적을 따를 확률이 매우 높으며 대중이 주목하지 않은 사이 기습적인 상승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제가 계속 계속 말씀드렸죠. 1.8달러 때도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그때 저와 함께 매수하셨던 분들 수익 계속 계속 가져가고 계시죠. 어떻게든 여러분들 저가로 매수해놓고 오래 장기적으로 보관을 해놓는다면 리플은 어떻게든 수익을 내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 같은 조력자를 옆에 두고 활용하셔야 될 이유 분명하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동의 눌러주시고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겁니다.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 많이 가져가실 수 있고요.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용돈과 시드머니 두둑하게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큰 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은 마음 여러분들 그것 때문에 코인 하시는 거잖아요. 얼른 제 공유방 참석하셔서 여러분들 원하시는 돈 저와 함께 부자로 가는 지름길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